아, 들려요?
네. 들려요, 들려요.
Hello, hello.
들려요. 뭐지? 내 것만 안 들리는 것 같은데. B? 시작하셨나? 아, 들어가서 해야 되는 건가? 이게 뭐가 많다. 되게 어려운 게임이구나. 아, 나 근데 이거 벌써 이것만 봐도 무서워. 아, 나 어떡하지? 나 벌써 이거 전기 코드만 봐도 무서워. 아, 약간 흑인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. 아, 오케이, 그럼 제가 백인으로 할게요.
아니요? 그래야 안 보이잖아요.
예.
어두울 때.
아! 개사기인데? 이게 그게 돼요? 보호색이 된다고? 레전드네. 아, 원래 잘 안 보임?
아, 혹시 몰라서.
원래 흑인은 잘 못 보나요? 아. 선생님 들리세요?
예, 잘 들려요.
어. 들려요?
아, 무전기 개소름 돋아.
게임 못하겠어, 솔직히. 지금이라도 혹시 다른 벌칙으로 바꿀 수 있나요? 어떡하지? 지금이라도 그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나요?
안 돼.
아, 나 못 가. 나 안 보여, 이거. 손전등가 없어, 나는. 아니, 이게 뭐.
3 hours later.
다른 세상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요? 어? 저 안 보여요, 하나도. 아, 어떡해. 아. 저 하나도 안 보이는데 혹시 어디 계세요? 불을 켜라고요? 그, 마루키님 불 켜래요. 불 켜는 게 있대요. 아니, 앞에 하나도 안 보이는데? 어? 어딨어? 불 방금 켜진 것 같은데? 어? 방금 뭐 상호작용 했었는데.
현관문 불킴? 여기 있네.
아, 여기 있다. 이거지, 이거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휴, 편안.
괜히 쫄아 있었잖아.
아니,
근데 불 켜면 귀신이 화내지 않을까?
불 켜면 귀신 화낸다고요? 소리를 좀만 키워달라고? 지금 졸라 키운 거예요. 어서오세요, 캔디님. 아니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시참 어떻게 하는 건데요? 아, 뭔 소리야! 아, 뭔 소리야! 아, 뭐야! <laughs> 뭐야. 아, 이거 왜?
내 귀에다가 헤이라고.
저 바로 이어폰 빼고 소리 질렀거든요.
문이 안 열려요, 선생님.
그 선생님 저랑 같이 가요. 그 일심동체잖아, 저희. 아니, 이거 문 열 수 있어? 아, 씨! 왜 열려, 문이.
문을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어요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아, 진짜, 왜 이래. 왜.
무슨 소리예요, 이거? 무슨 소리야?
한번 이거 해볼까?
손에 든 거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, 혹시?
아니, 이거, 모르겠어요. 저 일단, 무슨 소리 날 때마다 바로 던졌거든요.
종이 말고.
바로 이어폰 던져. 뭔 소리야. 사진기 여기 있다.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? 아니, 뭔 소리야? 아니, 뭔 소리야? 아, 영도야. 아, 깜짝아. 아, 누구야? 아, 지금 누구야, 이거?
이 방 불이 안 켜져요.
아, 누구야, 이거 이름도 몰라. 없어.
전기 나갔다. 전기 나갔다.
그 누가 지금 제 방에 무서운 노래 BGM 영도 후원해가지고 지금. 아, 어떡해. 아, 내가 왜 안 일어나가지고 10시.
그러게 왜 안 일어났어요? 여기 문 열렸다.
어? 아, 이렇게? 어? 여기 손자국 있어, 손자국.
어, 뭐야?
사진기 어떻게 써요, 이거?
주감성이 닫은 거예요? 오! 깜짝아!
왜요, 왜요, 왜요? 무슨 소리 나는데? 무슨 소리 나요? 뭔 소리야? 아, 나갈래. 저 나갈래요. 나가는 문이 어디예요? 어디로 나가? 아니, 이거 어디로 나가?
사진기, 사진기 빨리 형. 형님 사진기 빨리, 빨리 지금.
아니, 어떡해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했어?
<laughs> 몰라 나도.
어떻게?
<laughs>
아니, 사진기 떨궜어. 어떡해?
어?
아니, 이거 오, 깜짝아! 오!
아, 나 진짜 못하겠어. 잠깐만, 나 버리고 도망간 거야, 이 사람? 선생님 어디 갔어요? 선생님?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? 아, 너 뭔 소리야. 아, 죽었다고? 이거 어떻게 나가? <laughs> 아, 나 진짜 못하겠어. 아니, 끌려고 끈 게 아니고. 잠깐만요. 마루키님, 저 나갔거든요?
네. 저 죽었어요.
에?
저 죽었어요. 네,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지릴 뻔했어.
아,
지릴 뻔했어, 나.
오케이.